악덕업주중에 레전드 오브 레전드가 화제라는디.
이게 완전 윤석열 마인드잖아.
자기 직원들한
김범석이 핵심 경영진에게 보낸 메일 내용이 엠비씨를 통해서 공개가 됐는데 이걸 보면 이놈이 얼마나 나쁜 놈인지 또 여실히 드러납니다.
음. 예.
어, 경영진에게 보낸 메일 중에 승진평가 체제인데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전시 상황 지도자, 그리고 참지 않는 지도자, 잘못된 행동을 공개적으로 처벌하는 요런 게 승진평가하는데 요건이다라고 보입니다.
네. 그러면은 김범석이가 생각하는 전시 상황 지도자는 어떤 모습일까 궁금하잖아요.
예. 예.
네.
이천십구 년 김범석이 쿠팡 경영진에게 공유한 글을 보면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네네.
해고를 위해 인사조직 구축, 의도적 욕설 사용, 정상적 어조로 거의 말하지 않음, 무관용적, 갈등 의도적 증폭, 의견 불일치 용납 안해.
와, 아 진짜 악덕 업주 중에서도 레전드야, 내가 볼 때.
와 이건 와.
저런 사람이 성공하면 되나요?
인간의 도리마저 없는 쿠팡 탈팡에서 본때를 보여줘야 됩니다요.